네, 대장동 사건이 결국은 검찰의 조작이라는 게, 그리고 그 조작의 과정에서는 참 더러운 과정이 있었습니다. 이 정치 검찰, 이제 정치란 말을 붙이기도 좀 이제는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. 그냥 범죄자 집단 검찰. 야, 남욱 변호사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, 네? 뭐를 가른다고요? 뭐를 막 도려내? 어? 그동안 우리가 뭐 저기 중국 뭐 관광객이 한국에 들어와서 뭐 한국인들을 막 어떻게 해가지고 막 그렇게 한다라는 그런 소문이 막 괴소문이 엄청 돌았잖아요. 지금도 이제 이 이찍들은 그런 주장하고 있죠. 막 중국인들이 조선족이 한국에 들어와서 막 한국인들을 막 그렇게 해가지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막 뭐 한다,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야, 지금 보니까 이 범죄자 집단 검찰이 그 짓을 했네. 이 대장동 사건을 조작을 하고 또 이 관련자들, 피의자들을 막 이거 거의 살해협박 아닙니까? 뭐 가르고 째고 막 후벼내고 이거 살해협박 아닌가요? 이거 살해협박죄로 진짜 고소해야 된 거 아닌가요? 저는 남욱 변호사가 그렇게 했던 검사에 대해서 이 살해협박, 네, 위증교사 등등 여러 가지 형법상 이 범죄 혐의로 고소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특검 사항이죠. 검찰을 검찰이 수사할 수 있겠어? 경찰 그동안 검찰한테 많이 두들겨 맞았는데, 이거 내가 만약에 경찰 간부라면 우리가 맡아서 수사하겠다면서 그냥 할 것 같은데, 경찰은 인지수사 안 되죠. 아, 진짜 이게 이재명 대통령이 더 훌륭해 보입니다. 그 진짜 얼마나 억울했을까, 얼마나 열받았을까. 와, 나는 진짜 내가 만약에 그 이재명 <laughs> 대통령이었으면 나는 그 검사 찾아갔을 것 같아. 진짜 검사 찾아가가지고 진짜 야, 오늘 너와 나의 저기 마지막 날이다 그랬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근데 참 이 대통령감은 괜히 대통령감이 아니죠. 그거를 다 견디고, 와, 진짜 김대중 전 대통령도 죽을 뻔했죠. 진짜 간발의 차로. 똑같아요. 그러니까 거의 지금 우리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업그레이드 버전의 대통령을 보고 있다. 저는 그 생각하고요. 이 범죄자 집단 검찰은 완전히 분쇄돼야 됩니다. 해체는 답이고 처벌을 해야 돼요. 지금 끝까지 쫓아가서.